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영어 어순 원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에서는 어떤 원리를 했었어요? 어, 주어하고 동사하고 떨어진 금지. 주어 나온 다음에 바로 동사가 나와야 한다는 말씀 드렸고요. 자, 지난 시간에는요, 어, 주어하고 동사하고 떨어지면 안 되는데 그래도 할 수 없이 떨어져야 하는 경우가 있다는 예외를 했었어요. 자, 오늘 세 번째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주어하고 동사의 떨어진 금지인데요. 그 이전에 할 일이 있어요. 자, 주어가 있는데요. 주어에 붙은 살이 있는지 보는 거예요. 주어가 뚱뚱한 경우죠. 자, 주어가 어, 뭐 어떤 말로 꾸밈을 이렇게 받으면 주어의 길이가 길어지겠죠. 그걸 저는 주어에 붙은 살로 표현을 했어요. 자, 꾸미는 말이 있어서 주어에 붙여줘야 되면 그 살들을 다 붙여줘서 떨어진 금지 해놓고 다음에 동사를 쓰라는 거죠. 자, 그게 무슨 말일까요? 무슨 살을 붙인다 그럴까요? 볼까요? These apples are fresh. 이 사과들은 are fresh. 신선합니다. 자, 이 말만 있으면 뭐 간단한데 이런 말로 고쳐볼게요. 한국에서 온, 즉 한국산이죠. 한국산 이 사과들은 신선하다. 이렇게 하면은 이 사과들은 신선하다라는 말에서 한국에서 온이라는 말을 더 합쳐야 되죠. 어디다 합쳐야 되죠? 그냥 사과가 아니고 사과는 사과인데 한국에서 온, 한국에서 온이라는 이 말이 이 사과들을 꾸미는 말이에요. 즉 주어에 붙은 살이죠. 이 사과들은 웃는 이가 이것이 주어죠. 뭐가 신선해? 사과들이 주어고 신선하다는 것은 동작은 아니니까 비동사로 표현되는 그러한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과들은 이라는 주어에 어, 살을 붙여볼게요. 자, 빨간색이 없다고 생각해 보면은 These apples are fresh 이런 말에서 어, 한국에서 온이라는 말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요. 주어. 그렇죠? These apples가 주어인데요. 주어를 꾸미는 말이기 때문에 주어에 붙은 살이죠. 마저 주어를 꾸며주고 나서 다 끝나면은 동사가 비로소 나오는 거죠. 자, 이 경우 주어하고 동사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 주어하고 동사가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어요. 그러나 주어에 생긴 모습이 무슨 말이든 이렇게 꾸미는 말이 있어서 주어의 길이가 길어졌기 때문에 그게 다 끝난 다음에 동사가 온 거죠. These apples from Korea are fresh. 자, 이렇게 한국에서 온 정도의 말은요, 대략 어떠한 전치사로 꾸밀 수 있으면 전치사하고 어떤 말로 이렇게 꾸며주면은 바로 그 주어를 설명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연습 한번 또 해볼게요. 책상 위의 펜은 내 거다. 아, 그냥 간단하게 하면은 The pen is mine. 그 펜은 내 거야. 이러면 참 좋겠는데, 그죠? 간단한데 어, 여기서 주어는 뭐죠? 펜은, 펜은, 은는 이가 펜은 내 거다, 내 거다라는 뭐뭐다, 이거는 무슨 동작은 아니래도 그런 어떤 상태니까요. 이것도 역시 비동사로 나타낼 수 있는 동사 쪽이죠. 그럼 주어 동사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건 맞는데 주어 펜은 뭐가 내 거야? 펜이. 근데 무슨 펜이야? 책상 위에 있는 펜이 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주어를 꾸미는 말이므로 주어에 붙은 살이라서 펜에다가 갖다 붙여줘야 돼요. The pen is mine에다가 책상 위에 펜, 책상 위에 어떤 말은 어, 만드는 방법 여러분이 되게 궁금하실 텐데요. 이렇게 꾸며주는 말은요, 많은 경우 전치사하고 어떤 말하고 합쳐서서 꾸미는 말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아까도 그런 거 있었어요. 책상 위에 있다는 말을 어, 어떤 그 전치사 이렇게 여기서 어울리는 거 the on을 쓰고 on the desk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전치사랑 어떤 말이랑 해서 어느 정도 꾸미는 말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 말을 갖다가 주어를 꾸며주고 나서 동사가 와야 하므로 여기에 삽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무슨 말이 되죠? The pen on the desk is mine. 그래야 돼요. The pen is mine on the desk. 그러면은 말이 아닙니다. 그거는 막 뒤죽박죽 이도저도 아닌 말이 돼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The pen. 근데 무슨 펜? On the desk로 살이 있어요. 여기 주어에 붙은 살 해주고 is 동사 써주는 그러한 순서로 해야 되겠습니다. 자, 아우, 이거 주어에 붙은 살이 골치 아픈 것도 있네요. 나에게 전화했던 남자는 화났었다. 어머, 큰일이에요. 어쩌죠, 여러분? 저도 좀 걱정이 되는데요. 우리 그래도 주어 동사 살살 해볼까요? 좀 갈라볼까요? 남자는 화났었다. 주어. 일단은 우리가 중심 딱 잡아야 될 것은 주어를 찾아야 돼요. 여기서 주어는 누가, 은는 이가, 남자는 이게 주어죠. 남자는. 그 다음에 화났었다라는 건 이 남자의 기분 상태이므로 비동사로 표현할 수 있는 동사 부위예요. 그럼 남자가 화났으면 어, 됐는데 무슨 남자야? 나에게 전화했던 남자예요. 아, 그러면 이게 골치잖아요. 나에게 전화했던이라는 이 말 자체는 어떤 남자였는지를 꾸미는 말이라서 이 주어인 남자, 이 주어인 남자를 꾸미는 주어에 붙은 살이 되는 거죠. 자, 우리 살살 해볼까요? 자, 주어를 제일 먼저 쓰는 거는 여러분 절대로 어, 망설이면 절대 안 돼. 무조건 주어는 쓰는 거예요. 남자, 어, 주어, 주어인데 왜 the가 먼저 나오죠? The man The man 왜 the가 있죠? 어, 나에게 전화했던 남자가, 그리고 화가 나 있었던 그 남자가 이 세상에 어, 여러 명 있나요? 딱 한 명이죠? 자, 바로 그 사람, 알고 있는 그 사람이므로 정해져 있는 사람에 붙이는 the를 꼭 써야 되는 거죠. 이 세상에 남자가 엄청 많잖아요. 그죠? 자, the man, 남자는 일단 간단하게 화났었다 이렇게 간단하게 우선 해볼게요. Was angry. The man was angry. 그 남자는 화나 있었어. 좋아. 근데 무슨 남자야? 어떤 남자인지 꾸며야 되니까 여기 주어죠. 주어에 붙은 살이니까 여기다가 우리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 나에게 전화했던 이라는 말을 꾸미고 싶은데 어, 이런 걸 이런 걸 나타내는 뭐 형용사라도 있나요? 없어요, 여러분. 왜 그게 불가능하냐면 나에게 전화했다라는 이 말은 전화했다라는 그, 그것 자체가 동사의 성분이에요. 물론 문장 전체의 동사가 아니고 꾸미는 말 속에서 동사의 성분이 있는 말로 꾸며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나요? 전에 관계대명사 하면서 이거를 설명 다 드렸기 때문에 반드시 관계대명사를 보시고 이해를 도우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다가 꾸미는데 동사의 성분까지 있는 거를 꾸미려면 어쩔 수 없다. 관계대명사 같은 걸로 꾸며야 돼요. 자, the man, 어, man이 분명히 사람이죠. 사람이면 who나 어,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 이런 깜빡이 등이라 했어요. 깜빡이 등을 깜빡깜빡 켜놓고 여기다 어떤 거를 했는지 써주면 되죠. 어떤 거였죠? 나에게 전화를 했다라는 것만 여기다 써주면 되죠. 자, 이미 했으니까 과거로 called me 이렇게 하면은 나에게 전화했던이라는 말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The man, 남자, 무슨 남자? Who 또는 that called me, 나에게 전화했던 남자 was angry, 화가 나 있었어. 해서 관계대명사가 주어에 붙은 살이 되었습니다. 자, 조금 어렵죠, 여러분? 주어, 어, 관계대명사를 한번 보시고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주어하고 동사 떨어진 금지는 맞는데 그 주어가 뚱뚱할 때 주어에 붙은 살이 있어요. 그 살이 뭐냐? 주어를 자꾸 꾸며주는 어떤 말이 있을 때는 주어를 전부 다 꾸며주고 나서 일단락 내고 그 다음에 비로소 동사가 나온다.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퀴즈는요. 방 안에 사람들은 티비를 시청 중이었다. 오, 이거 어려워 보이는데 오늘의 원리를 잘 생각하면 괜찮아요, 여러분. 자, 시작은 어, 그 사람들이 특정한 사람들이므로 the people로 시작을 해서 멋진 영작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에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